자, 발롱도르 클라이베르트입니다. 아우, 이게 스탯이 좋아요. 은근히 이거 찍어주면 네덜란드 케미 받으면 중거리 슛도 황금맛이 나오고 슈퍼도 괜찮고 속가 좋고 골결 좋고, 다만 커브가 조금 뭐 사기 선수에 비해서 뛰어나진 않은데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볼 거고요. 민벨반도 좋고 헤더는 뭐 말할 거 없고요. 예감 달아주면 훌륭할 것 같습니다. 아약스나 바르셀로나, 네덜란드, 뭐 뉴캐슬도 되겠죠? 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딩은 좋아요, 형님. 살짝 올린 다음, 야이, 헤딩은 좋다. 음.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헤딩은 진짜 야이, 아니 헤... 와, 헤딩 진짜 좋네요. 재밌네요. 어, 왜 그러세요? 이런 식으로. 아, 뭐지? 한번, 아유, 당연하죠, 형님. 야! <laughs> 어? 속도감 나쁘지, 어이! 이게 왜 되지? 와, 제 편견이 깨졌습니다. 클라이베르트 괜찮은데요? 지금 가격대가 아직 형성은 안 됐지만 씨유, 씨유나 이런 거 봤을 때 삼십오조? 이때쯤에 풀릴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습니다. 약간 요즘은 너무 좋은 선수들은 비싸니까 이런 선수로 딱 중심 잡고 팀 짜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한 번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.